안녕 저전진다 오늘은 이만한 저녁는데 집을 갈거나요 1875조 역시 나 잘받아 이제 870 870만 더 오면 보낼요 어저 짝이죠? 지금, 1, 2, 3일 동안, 3일 동안 지금, 이방안온 상태. 이방 오랜만에 안다는데 근데 채팅이 너무 빨리 와요. 왜 이렇게 빨라? 소리 컴퓨터인가? 애무만의 배구 아, 천모양이 맞다. 지는 물을 싫어한다. 아, 한다. 아까 전에 또 했는데, 지금 여기서 키가 막혔어 개고시? 저사 뭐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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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핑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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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자, 자, 고! 달려 응, 너 이걸로 해줘. 이거 구매를 해서 해봐. 마을내리 돌려내. 어! 미치겠다, 야, 왜, 왜. 아, 잠시만, 이거 어떻게 올라가? 안 돼! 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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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스. 아, 돌리지? 응, 싫어. 자, 죄송합니다. 나한테 먹을 거야. 젖혀요 600이라 나, 600이 있다 나한테. 어, 없는데 어떡하지? 어, 없어졌네? 아쉽. 그리고 나야 무슨? 고구 알아? 역시 착해. 오나 역시 착해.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학교 가기 싫지만 엄마 찍을 수 있다. 얘 yeah. 그런 말이야 폰이 벌써 뜨거워지면 엄마가 폰이 뜨거워지면 끌어진지 폰이 뜨거워진다. 왜왜왜

어이, 저거. 어이, 저거. 죽일 거야. Champions. 야, 여기 와도 고민이 진짜 잘안 돼. 저 집도 뭐야? 저집 쳐들어와서 내가 죽일 거야. 저집찾러갈 거야. 다에 여기 다쟁기어이집 올라오면 로벅스를 써야 되는데 이 방에 로벅스 좀 아니지, 생, 아니다 생각한다. 난아 반전이야, 사반전야아 가지다 장실 없어. 와. 나왜되게야아아이래오늘진짜좋아이거이노래아직이좋아나그렇지대중마음 아. 어디 며칠 있으면 될것 이거. <뭐> <이 utter crackers> <fellow said> 이거 뭘때 이거? <commissioner>

何 <laughs> o tu não tá prestando atenção. Oi, 谁笨？

É isso. 아게찍 e 이거 아 아니 나 초보 아니네 할게공 <laughs> 내가 모르겠지. 귀집기 해줄꺼야! 뒤기나버려 이제 이제 내집 아니야 양이안 나가버려 그래서 잠깐 치즈 끊게요 프로필을 보자면 어떻게 된 거야? 잠시만. 회사 어, 많이 본거 같은데. 아이사이 나가야 내가 취소를 할수 있어서 이사님 나가야 돼. 어떻게 취소할 수 있냐면, 어 모르는 사람 한명 골라가지고. 어, 왜 지우기가 쉽냐? 왜 지우기가 무섭지? 일단은 다시 해볼게요 나도 한번 해봐야겠어! <laughs> <laughs> 응, 그런다 <다음엔> 마지막에 알려드리자. <laughs> okay, 어, 그면 어, 아렇게다고 오, 손자 원려된 듯이. 요즘딨트시... 9 0 9 0 신생아, 이프 91, 날씨 제 아프다 해가지고, 아, 어, 아, 저희들 초보아니었네 어살 사이다 응? 저사이요 什么？我真无语了！太 ok 了了！play 是男孩不？

오늘 수요일이 아니고 화요일이니까 화는 이걸 안 한다. 들어왔어요. 오... 그내 친구야. 내 친구가 없는 것 같아. 뭐야? 뭐야. 으악! 야, 들어가자. 야, 들어가자. 아, 이거 하면 안 들어가자. 아요하면안 되지. 안 와. 어떻게 하는지를 몰라. 뭐지, 이거? 하니 그럼 내가 빨리 들어가야겠어. 진행 중이면 내가 빨리. 들어. 하고 있었어. Toasterino, Bombombini, Guzzini, tigrini, Watermelini, bombardero Crocodilo, Sidney, Arrogo, Lugiro, No way, no way, I want to do it

이거 왜 이래? 이게왜 이래? 이게안래이게왜 저래! 제가 스테이지 타워 새로운 스테이지 타워를 하나 합니다. 스테이지 타워 여기 중에서 추천을 한번 해주세요. 부닭 빼고. 구닥김 빼고 해주세요. 뭐 할까요? 전동광고 보겠어. 한 방에 주문타고 몰업했어 가지고 뺄게요. 첫 세시 겁나 시원 바로가. 아 이거 이거 완전 내가 빡쳤었지. <laughs> 아니 이때 너무 해봤음. 네, 이게 해봤어 이게. 이? 하도 아, 여기서 내가 지금 복사고 우르륵 돼가지고 이거 완전 내든 드대가지고 영생 끄고 바로 신고 신고는 안 했습니다. 사람 나가서 개빡 빡쳐가지고 지금. 영상, 그 영상 올렸긴 한데, 이거 너무 이상해! 조회수도 <laughs> 안 나고. 진짜. 이 영상 꽤 짧으니까 보여줘. 으아, 왜 이러고. 그쵸. 홍, 아, 홍, 아. 천 스테이지. 천 스테이지. 스테이지. 천. 근데 이거 쉬운 세이 타워라면서? 예? 음 제작자 신고해야겠다. 응. 아니 이거 하마 컷이 어딨어 쓰기? 진짜 신고해 버릴까 이거. 아! 아 기다려 죽는 거어딨어 응? 응? 응, 응. 기억력 게임이야, 이거. 응. 아! 자. 아! 나중에 죽으니까 빨리 가야 돼. 호! 어? 호호호호호어 <laughs> 어, 뭐야? 아, 가는 중이구나. 어. 잘 눌러야 돼 잘. 아주들아 아주. <laughs> 이거 뭐 하지 말라는 건가 해라는 건가 이거 진짜 이거. 주지 어? 응? 아니 아니 <laughs> 아니야. 아니 내 사진 뭐야? 진짜 해봐야이 아니, 왜! 아, 배고파. 아 여기! 우래